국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ETF 시장으로 자금이 빠르게 몰리고 있습니다. 최근 한 달간 주요 금 ETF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며 개인 투자자 자금이 수천억 원 규모로 유입됐습니다. 대표 상품인 에이스 KRX 금현물은 한 달간 이십칠 점 삼이 퍼센트, 타이거 KRX 금현물은 이십칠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 기간 에이스 KRX 금현물에는 삼천이백오십칠억 원, 타이거 KRX 금현물에는 이천이백구십일억 원이 들어오며 투자 열기가 뜨거웠습니다. 국제 금 현물 가격은 온스당 삼천오백사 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연초 대비 약 사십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국내 금값도 그램당 이십만 삼천 원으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국내 시장에서는 국제 시세보다 약 십오 퍼센트 비싼 김치프리미엄 현상이 나타났고 귀금속 업계는 매출 감소와 제작량 축소 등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완화적 통화정책과 지정학 리스크가 맞물리며 상승세가 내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주하입니다.